재미야 그냥.
이용아 잘 부탁한다. 우리가 지금 되게 재밌어 보여야 되거든. 왜 그래? 재밌지?
어.
어. 눈, 눈은 별 재미가 없어 보이는데?
어.
오랜만에 듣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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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나는 나는
어, 저 표정 캡처해.
아.
어.
저 표정 아주 좋았다.
야, 심플하게, 심플하게.
야, 아까 거 좋았어, 근데.
아까 게 좋았어. 그거 좋아. 그럼.
어, 어거스러신 줄?
좋다. 어거스트러시네. 오! 그거 하면 안 되나?
다시 누나 제가 최고의 최고로 멋진 걸로 해드릴게요.
그래.
갑시다.
갑니다. Let's go.
다시. 다시요? 자, 아 여기 여기서부터 다시 처음부터.
처음?
어, 마지막 것만. 아, 잠깐만요.
난 전께 좋았는데.
다시 그러면.
스타트.
아, 다시. 다시.
어? 꺼, 컴 잠 꺼봐 저.
됐죠?
좋아.
어, 이것만.
갈게.
딴딴딴딴. 끝!
자, 들어봅시다.
Come to me. <laughs> 뭐 한 거야? 너 지금
지금 뭐였지?
모르겠어.
뭐 한 거야?
근데?
어, 한 번 더.
Quantizing 할 건데.
아, 형.
왜?
우리 영상을 살려야 돼요.
함께 간 걸로 하면 안 돼?
아, 아, 영일이 형, 왜 이렇게 약해졌지? <laughs> 피곤한가 봐요.
아니, 슬기 교, 교수 이미지가 있으니까.
성의 없어.
아이, 그런.
미안, 다시 할게.
좋은데, 아 방금 진짜 좋았는데.
앞에 살려.
그, 살리고 다시 할까?
네, 살리고 다시.
자, 살리고 다시.
그냥 저는 처음부터 가는 게 슬기 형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냥 해.
너무 좋다.
스탑.
다 아파.
마, 어? <laughs> 마음이 지친 십 대들의 좀 담백해 볼까? 마음이 마음이
지금 좋다.
리파솔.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TV 대충.
아니야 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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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됐어, 됐어.
너무 좋아!
이거야, 이거 됐어.
너무 좋아!
봐.
더, 더 잘 못해.
너무 좋아! 더 아니야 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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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laughs> 형 짱이었어!
이게 끝이야, 이건 끝이야. 진짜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아, 진짜. 야, 에어컨 켜 그냥.
짱이야!
됐어, 이제.
표정 봐, 표정.
그냥 들어, 들어.
표정 봐.
아니, 아니 좀 수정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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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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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로 형 너무 좋았어요 지금.
더 이상 좋게 못해, 이거. 영원히 못할 거야.
영원히 못할 것 같아.
아, 진짜 좋았어.
아 진짜 너무 잘했어.
함께 웃자고만 수, 판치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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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웃자고 비브라토 넣었어, 쌈마이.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좋았다니까요 진짜로. 아니 듣는데
들어보자, 빨리. 어.
니 나 묻으라 그러지.
아니 아니 형 그게 아니고 감정이 기타 기타도 우리가 한 방에 딱 갈 때 너무 좋을 때 있잖아요.
응.
아 근데 너무 좋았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수요일에 만나요.
<laughs> 뭐야?
아
이래서 만나겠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누나 그냥 평소에 그 영상 찍, 찍는 듯이 하셔야 돼요.
수요일에 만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알았어요. 수요일에 만나요.
너무 약해요.
반말로 해도 돼.
수요일에 만나.
아닌가?
아, 수요일에 만나.
그게 더 확실하지.
수요일에 만나자.
어, 그래.
수요일에 만나자.
그거 괜찮다. 수요일에 만나자. 괜찮다.
웃음소리 이거 넣어주세요. 앞에 거 그거.
네가 말해서 못 나와.
이런. 되죠?
수요일에 만나자.
<laughs> 떨렸어.
에, 나왔어. <laughs> 어떡해.
누나.
수요일에 만나자.
누나, 누나 계속 해봐.
만나자.
계속. 몇 번씩.
수요일에 만나자. 수요일에 만나요. 수요일에 만나자. 수요일에 만나.
수요일에 만나자.
만나가 낫지 않아요?
아까 만나 좋았어.
응.
이거 전 거.
수요일에 만나?
이, 어, 이거 괜찮아.
맞아, 거 좋아.
나도, 나도, 나도.
그거 그 살리시죠.
어.
그리고 근데 그 전에 흥!
그런 게.
웃음소리.
누나가 흥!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거 넣어야 돼.
아, 진짜 이거 진짜. 아, 나 이거 싫어.
누나 이게 다 이제 아는 거죠, 이제. 스타를 알아보는 법이죠.
해봐, 계속. 몇 번씩.
수요일에 만나자. 수요일에 만나요. 수요일에 만나자. 수요일에 만나.
이거.
야,
흥! 수요일에 만나.
왜 한 거야?
왜 한 거야?
아, 굉장히 잘하셨어요.
아,
티비
수요일에 만나.
어, 좋다.
티비
수요일에 만나.
아, 브라보!
야, 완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형, 안 돼. 그 자르면 안 돼.
야, 완전 다시, 다시!
제발.
아니, 소리 키우려고.
그, 아, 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소리 키우려고.
<laughs>
써나쌤TV.
수요일에 만나.
성공이다! 성공이다!
아, 어떡해. 수요일에 만나. 아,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너 이거 놀려먹으려고 이거 녹음하라 그랬지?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TV.
수요일에 만나.
사장님!
아, 진짜 그대로 해?
됐다! 성공!
아, 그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이게
아, 그대로 해야지, 이런 거야.
아니, 누나.
이대로 가야 돼요.
누나, 이거 너무, 누나 너무 좋아.
너무 비웃는 거 같지 않아? 그래?
너무 좋아요, 진짜.
지금. 너무 좋아, 지금.
신의 한 수였어요.
아, 진짜.
진짜 좋아.
아, 나 미치겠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어떡하냐?
이거 다 따라할 것 같아, 사람들.
어,
자, 모두들 여기 보시고.
자, 한번 들어볼까요?
어떡해.
틀어, 틀면서 중요해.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TV.
수요일에 만나.
아, 짱이야!
진짜 웃긴다. 이제 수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누나가
써나쌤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수요일에 만나요!
수요일에 만나요.
수요일에 만나요.
수요일에 만나요.
오케이.
마음이 지친 십 대들에게, 마음속 십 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TV.
수요일에 만나.